방송 킨지 한 10분도 안 돼. 아, 드디어 나올 거 나왔네요, 여러분. 드디어 나올 거 나왔네요, 여러분. 드디어 제일 어려운 난이도. 자, 잠깐만 보자. 자, 오케이. 이게 제일 어려운 난이도죠. 자, 라이더에서 정말 최악의 구간. 최악의 구간이죠. 자, 좋아, 좋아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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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조금만. 아, 거기 속도에 이어야 돼. 나이스. 리바이브.
아주 나이스.
아, 나 여기를 못 깨냐 왜? 아, 참. 아, 안 나와야 될 게 나왔네. 첫 판부터. 아, 분위기 좋았는데 이거. 아, 방송 시작하자마자 지금 끄게 생겼는데. <laughs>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분들이 저런 분들이에요. 죽었는데 아싸 하는 분들. 그쵸? 아, 이것만 넘으면 내가 갈 것 같은데 170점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.
아, 이거면 이거, 아, 이게 진짜 미세한 컨트롤 요구하는 데라서. 자, 가자, 가자. 자, 가자. 나이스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제발. 아, 역시 첫 판부터 신기록 깨는 건 무리였네요. 아, 또 나왔네. 자주 나오네. 원래 잘 안 나오는데. 나 얘 잘 못 만나는데. 오늘 이상하게 자주 나오네. 아까도 두 번이나 나왔던 것 같은데. 잠깐만. 얘 잘 안 나오는데, 나. 그때 갔때도 얘 안 나와갖고 170점, 160점 갔는데. 참, 나 난감하게 만드네. 잠깐만. 말 없애고, 자, 집중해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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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기모티!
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눌렀어. 아. 또 되면, 아, 나올 거 나왔네. 아, 왜 항상 분위기 탔을 때 나올까, 얘는? 분위기 지금 완전 좋았는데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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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왜? 나 살짝 눌렀는데. 아, 그리고 보너스도 왜 안 주는 건데요. 오케이. 아, 진짜 왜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맨날 이게 나오냐. 아, 이게 은근히 오늘 많이 나오네, 이상하게. 오늘 이상하게, 나 이거 잘 안 만나는데. 그때도 이거 안 만나고 그냥. 자, 자, 아, 정말 진짜.
이게 지금 몇 번째이냐?
아, 안 돼. 내가 여태까지 2시간 방송하면서 한 번도 못 넘었던 구간이 드디어 나왔어요, 여러분. 아, 제발. 여태까지 2시간 하면서 한 번도 못 넘었는데. 아, 안타깝다, 안타깝다, 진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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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아, 제발. 아, 6시 넘었는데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판. 아, 막판 갈게요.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오케이, 좋았다. 하나님 아버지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시옵나이까. 부처님 제발, 케찹 형님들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예요. 제발. 저 진짜 170점 갈 수 있다고. 이것만 아니면, 제가 이것만 아니면, 이 구간만 아니면 제가 170점 갑니다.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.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발. 왜 100점만 넘으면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제발. 아, 제가 이거 오늘 2시간 하면서 한 번도 못 넘었는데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. 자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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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나 아무것도 못 해보고 죽었어 지금. 아, 제발. 나 저거, 뭐 아무것도, 나 지금 맛보고 있는데 왜 지가 가서 부딪히냐고.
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제가 앞에다 대기시키려고 주차시켜 놓으려고 그랬는데 왜 거길 넘어가냐. 주차, 주차. 그래, 주차, 주차. 이렇게 주차하려고 그랬는데 왜 넘어가는 거야 그게. 아, 너무 느렸어 이번엔. 한 번 더 할래요. 한 번만 더 하자. 한 번만 더 하자. <laughs> 진짜 한 번만 더 하자. 진짜 한 번만 더 하자. 막판입니다 여러분. 저 눈물 날 것 같아 진짜. 울 것 같아 나 진짜. 아, 진짜 저거 환풍기만 안 나오면 나 170점 갈, 요번에 진짜 갈 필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. 자꾸 아까부터 환풍기 너무 많이 나와. 나 이렇게 환풍기를 많이 안 만났는데 보통. 근데 오늘 중요한 건 2시간 동안 진짜 환풍기를 한 번도 못 넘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. 환풍기만 나오면 죽었어요. 진짜 한 번도 못 넘었어 환풍기에서. 아, 진짜 이거 너무한다. 이제는 도넛이 아니라 이제 환풍기가 문제네.
야, 이 후레 자식아!